아, 심판 개맛있다.
뭘 많이 필요 없어, 많이 필요 없어. 이런 게 없어. 자세만 잡으면 돼.
아,
잘 잡으면 돼. 왼손 잡아야 돼, 왼손 잡아야 돼. 다시 자세 잡아, 상대 자세 잡아야 돼. 형이 너무 이래가지고.
대표 효과.
잘하는 거 나오겠다, 이거. 그렇지!
어.
위험할 것 같으면 그냥 일어나 버리면 돼.
아, 여기 있네.
먼저 안 가도 돼, 먼저 안 가도 돼. 그냥 자세 잡아야 돼. 너무 없어서 뒤에 오면 그냥 자신 있는 거 하면 돼.
어려.
잘 잡아도 되잖아요.
너무 예뻐가지고.
다시 잡아도 되고.
박정진, 이영준 대기.
다리 기술 막으면 되겠지.
동기부여.
잘해. 이 이층 이층 아 계속 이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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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층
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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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조심, 팔 조심. 머리 박아, 머리 박아. 찍어뜨리면 돼, 찍어뜨리면 돼. 그렇지. 누르기. 그대로 누르기, 그대로. 패스할 필요 없어. 누르기 돼. 어디에서 누르기 돼.
근데 나도 그래서 요즘 많이 넘어간다. 어.
예, 그렇게 하면 금방 풀릴 걸 한번 띄운 거면 금방 풀린다.
그런 게 어딨어? 그냥 여기는 제 여기는 이 우정을 다스리기 위한 어?
승태 없어요, 승태 없으면
그래.
어, 침묵.
저 지금 배우는 거예요.
어? 매트 위에 피아 빵. 어?
아, 저 방금 맞췄다.
빨리 하자, 빨리 하자. 아, 너무 그래.
방금 맞췄다. 아.
오.
그 누르기 선언될 거 아니야? 다운돼.
계속 손
오른손을 목 안에 집어넣어줘, 그냥. 등 말고.
저
그렇지.
몇 초 크게 얘기해줘라.
밀어내서 누르기 못하게 해버려.
이 점. 큰일 났다.
빼고, 빼, 빼, 빠져나오고, 빠져나오고.
누르기 되죠?
이십 초.
저도 한참 전에 풀렸어.
나이스. 여기, 눈.
쪼르기 넣어, 쪼르기. 아, 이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뭐 해야지.
게임 해야지.
따라와. 무슨 아까 전에 이 점, 이 점, 누르기 지금 합계는 안 하긴 안 했는데 방금 누르기로 이 점이었어.
이십오 초 남았으니까 자신 있는 거 수정하고.
음.
화이팅! 자신 있는 기술.
나이스.
오, 그거 잘 빠져나온다. 일어나 버려, 일어나 버려. 앞으로 가서 일어나. 앞으로 밀면서 일어나 버려. 나이스. 나이스, 좋다.
어깨 조심, 어깨 조심.
이, 일.
뭐가? 뭐? 이거 생각해 있었더니.
이건 뭐.
자, 맞추면.